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수업 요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였어요. 전 수업부터 지금 계속해서 어떤 컨셉이란 게 존재하는데 지금 3수업 전, 그러니까 두 수업 전인가요? 이렇게 말하면 그러니까 지난지난주가 되겠죠. 아니지. <laughs> 애매하다. 이 전전 수업에서는 컨셉을 잡는 거를 아이들이 말을 짧게 짧게 하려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걸 바꿔주기 위해서 어떻게든 대답을 하고 나서 5W1H, 즉 육하원칙에 입각해서 말을 하는 쪽으로 가이드라인을 잡아줬고 그건 지켜지면서 챗GPT로 하는 숙제에서도 어느 정도 잡혀갔어요. 지금 좀 약간 해이해진 경향이 있긴 하지만 그런 것들이 해이해졌다고 한들 아이들이 말하는 게 수업에서 어떠한 기준점 제시는 이미 끝났기 때문에 아이들이 수업에서 말할 때 살짝 눈치를 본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눈치껏이라고 하면 딱 맞겠네요. 눈치껏 말을 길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수업인 전번 수업에서는 이제 말했던 바가 말을 그냥 대답을 빨리 하려고 하지 말고 잠깐 생각을 하고 더 말할 것들을 한 개 정도 준비를 해서 얘기를 해봐라, 이런 식으로 좀 할 말을 마운트 시켜놓고 그러고 나서 들어가는 거에 대한 중요성을 가르쳐 줬고요. 오늘 수업의 컨셉은 뭐였냐면은 들어보지 않았을 만한 질문들을 일부러 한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떤 회사에 가고 싶냐고 레일라한테 물어보기도 했고 에리얼한테 키웠던 동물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봐라고 말을 물어보기도 했고 그런 이제 좀 아이들이 들어보지 않았을 만한 질문들에 대한 그런 좀 접근을 해주는 쪽이에요, 지금 현재는. 왜냐하면은 자기 자신이 항상 하던 말들은 되게 술술 나와요. 쉽게 쉽게. 근데 안 하던 말들은 진짜 왜 이러지 싶을 정도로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능력치가 두 가지로 갈리는데 그쪽에 대한 해결 능력치가 하나는 자기가 안 해본 말을 해본 말로 바꿔서 그래서 어떤 특정 영역에 익숙해지는 걸 말을 하는 거고, 두 번째는 안 해본 말도 아무렇지 않게 할 수 있는 능력치 자체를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두 번째 능력을 주기 위해서 집중을 잠깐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 아이들이 거기에서 단어에서 막히는 부분들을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서 채점이 뭔지 몰랐던 레일라가 있었고 학예회가 뭔지 몰랐던 스텔라가 있어요. 근데 스텔라 같은 경우에 예전에 수업 들을 때 그런 게 되게 잦았죠. 선생님, 어떤 단어가 영어로 뭐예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게 잦았는데 그때 당시에 제가 가르쳐 준 게 단어, 그러니까 명사에 국한돼서 너의 문장을 자꾸 한정짓지 말고 그 명사를 풀어서 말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진짜 영어다 라고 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본인이 몰랐지만 여기에 대한 문장을 만들어내서 풀어가는 내용을 볼 수 있었고요. 레일라 같은 경우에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서 이런 게 좀 안 됐지만 그냥 check the answers 뭐 이런 식으로 말해주니까 아, 그렇다 라고 생각하고 또 넘어가는 모습 보였고, 에리얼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항상 똑같이 말하지만 굉장히 생각이 좋아요, 진짜로. 남들 못하는 생각을 잘 하더라고요, 보면은. 아무도 안 했던 생각 같은 거. 그리고 말도 단답형으로만 하려고 했던 성향 본인이 스스로 좀 내려놓고 그리고 말을 좀 길게 하려고 노력을 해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잘하고 있습니다. 네, 다들 영어 잘 해요, 지금. 걱정하실 부분은 없고 요 부분들 제가 수업에서 좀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부분들은 나중에 카드로 갈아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 <clears throat>